안녕하세요. 스맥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스맥이 연일 계속해서 상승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소폭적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왔었는데 얼마에서 매도를 하고 지금 매수를 해도 괜찮을지 아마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주분들 꼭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은 원하시는 내용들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 주어야 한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봉상에서 잘 한번 보시면은 지금 6월과 7월 있죠. 여기가 이제 대량의 거래량이 좀 들어왔었던 구간이고 지금 현재 뒤에 구간은 이제 상승이 하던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왔고, 그죠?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고, 그리고 다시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가 항상 이런 눌림목 구간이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주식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일봉상의 흐름에서도 마찬가지로 결국은 지금 거래량이 들어올 때마다 지금 가격이 상승을 했었는데 저는 지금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것만큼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요 매물이라는 게 꼭 따라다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매물을 지금 켜보면은 여기에 지금 매물대 차트가 총 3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3개입니다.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마다 잘 한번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왔었죠. 이게 매물대를 지나갈 때 거래량이 안 들어오잖아요. 위로 상승을 할 수가 없어요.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만 보시더라도 계속해서 요 매물대를 건드렸는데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위로 못 갔던 겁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4,000원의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요 4,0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할 때도 거래량이 터져야지 되는데 거래량이 안 터질 때는 못 가고 터지니까 어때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하나의 4,000원 구간에 매물대가 그어져 있고 요 매물대를 돌파할 때 또 하나의 거래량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지금 스맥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스맥이 중요했었던 요 매물대 구간 위쪽은 텅텅 비어있는 모습이겠죠. 자, 다만 요 지금 매물대를 확실하게 지금 스맥이 벗어나주지는 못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지금 스맥이 확실히 이 매물대를 안착을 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거래량이 반드시 들어와 줘야 된다. 만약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다시 한 번 더 눌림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만약에 매수에 대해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60분 봉상으로 가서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가격대 괜찮습니다. 현재 가격대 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만 조금 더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4,400원의 구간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 그리고 그냥 위로 가격이 슝하고 거래량까지 실리면서 돌파의 흐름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저는 4,300원, 4,800원의 가격대를 뚫어줄 때는 좀 더 집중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눌렸을 때도 싸게 살 수 있고 또 돌파할 때도 또 따라갈 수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던 이유는 저는 6월과 7월 요 네모칸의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도 반드시 나와줄 거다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스맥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꼭 까먹지 마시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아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영상 속에서 매매할 수 있도록 계속 제 영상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010-4459-6279 여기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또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은 여기 번호로 매수에 대한 어떤 타점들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충분히 아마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통해서 매매를 하셔도 좋으니까요. 제 영상만 아마 따라 하셔도 매매하신 데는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스맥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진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매물이 만들어지고 그 매물을 돌파를 할 때는 거래량이 또 한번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또 매물이 만들어지고 이 매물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안 터져주면 지금처럼 눌림 구간이 오는데 여기서도 제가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잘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 여기가 지금 매물대가 텅 비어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매물대 하단까지 보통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매물대 상단 라인을 돌파를 하면 거래량이 또 시원시원하게 들어오는 거고요. 그래서 항상 주식은 파동을 그리는 이유는 의도적으로 매물을 만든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매물을 지지대 삼아서 한 번 더 크게 튀는 게 훨씬 더 강하게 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